자, 안녕하세요. 벼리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 수동태 세 번째 의문문, 예, 수동태를 완전히 마스터해 봅시다. 자, 예문을 볼까요? Did he make a box? 그는 상자를 만들었나? 예, 의문문이죠. 일단 이런 의문문이 나오면은 우리가 잘 알, 알고 있는 평서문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He made a box. 그는 상자를 만들었다. 이와 같이 고치고 이것을 수동태로 고치면 되겠습니다. A box was made by him. 상자는 그에 의해 만들어졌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주어진 문장 의문문이니까 이것도 의문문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앞에 나오면 되겠죠. Was a box made by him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다른 예문을 한번 볼까요? Who made the box? 누가 상자를 만들었는가? 이 경우에 어, 어, what이 아니고 who죠. Who, who made the box? 이 경우는 어, 평서문으로 바꿔도 그냥 어, who가 주어니까 who made the box가 되죠. 누가 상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수동태로 바꾸면은 the box was 어, made by whom이 되겠죠. 이걸 의문문으로 바꾸면은 was the box 어, made by whom이 되죠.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by whom을 앞에 나와도 되겠습니다. By whom was the box made? 이와 같이. 예. 그러니까 의문사가 없, 없는 경우, 이건 의문사 있는 경우죠. 다시 한번 어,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수동태 바꾸고 다, 그걸 다시 의문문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 이것도 한번 의문사 평서문으로 바꾸고 수동태로 바꾸고 다, 어, 다시 의문문. 예. Was the box made by whom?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영어는 별, 벼리 영어입니다. 이상입니다.